처음 학교로를 둘러싼 사립유치원과 도교육청 간의 갈등이 결국 법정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사립유치원 원장들이 충북교육감을 직권남용으로 고소한 가운데 교육청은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윤영 기자입니다.
사립유치원 원장들이 청주지방검찰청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김병호 교육감을 직권남용 혐의로 고소한 겁니다. 온라인 입학관리 시스템인 처음학교로 미참여 시 보조금을 삭감하고 각종 지원을 끊겠다는 것은 관련 법령 어디에도 근거가 없는 직권남용이라는 겁니다.
이 처음 학교로의 참여 여부는 일종의 공고사항이고요. 사립유치원의 자율적 판단에 맡겨진 것인데 이 제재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직권남용죄가 성립한다는 것이고 이런 경우 처벌이 불가피하다는 것이.
충북교육청도 즉각 기자회견을 열고 사립유치원 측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반드시 하에서 보통교부금으로 및 투명성 강화와 도민의 동일한 기준으로 예산을 지원할 것.
사립유치원 제재는 직권남용이 아닌 교육감의 재량권 범위 내에 있다는 겁니다.
보통교부금으로 들어오는 예산 범위는 교육감의 재량권에 있습니다. 지원하도록 하고 있지만 반드시 그거를 꼭 지켜야 되는 것은 아닌 거죠.
또한 어제까지 처음 학교로의 참여 의사를 밝힌 76개 사립유치원에 대해서는 각종 제재 없이 동일한 기준으로 예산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3시 반부터 잠깐 동안 시스템을 열어서 혹시나 참여를 원하는 곳이 있으면 빠지지 않고 등록하도록.
하지만 미참여 유치원에 대해서는 내년부터 강력한 제재 조치를 예외 없이 적용할 것이라고 밝혀 밤샘 농성과 법정 공방으로 이어지는 사립유치원과 도교육청 간의 갈등은 더욱 격화될 전망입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